에어 캐나다의 소형 항공기들이 이미 체크인된 승객의 화물을 중량이나 사이즈 때문에 고의로 누락시키는 사례가 적지 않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통칭 벌크 아웃이라고 불리는 이런 화물은 누락됐다는 사실이 탑승객에게 알려지지 않는 것은 물론 사후 조치 소홀로 화물의 행방을 알 수 없는 상황이 벌어집니다. 최근 킬로나에서 바베이도스로 향하던 바우마이스터 부부는 환승공항인 토론토에서 짐이 도착하지 않아 크게 당황했습니다. 에어 캐나다의 화물 담당자조차 짐의 소재를 파악하지 못해 찾는 대로 추후 연결편으로 보내준다는 약속을 받고 바베이도스행 비행기에 올랐으나 악몽은 목적지에 도착하고부터 시작됐습니다. 분실 화물을 찾는 전화번호는 인도의 콜센터로 연결됐고 영어가 미숙한 직원과 수도 없이 통화를 했지만 아무런 소득도 없이 전화를 걸 때마다 앵무새처럼 상황 설명만을 되풀이해야 했습니다. 짐의 소재 확인은커녕 필수품을 현지에서 다시 구입해야 했고 여행은 엉망이 되고 말았습니다. 며칠 후 실종됐던 짐들이 도착한 후에야 에어 캐나다가 사전에 한마디 경고도 없이 수화물을 누락시키면서 일어난 사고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바우마이스터 부부로부터 공식 항의를 받은 항공사 측은 이를 개선하기 위해 수년간 시스템을 개선해오고 있다며 이번에 피해를 입은 승객에겐 사과의 뜻으로 지연 보상금의 최대 액수인 수화물 한 개당 미화 백 달러를 보냈다고 말했습니다. 에어 캐나다 노조 대변인은 수화물 분실 시 공항의 수화물 담당 직원에게 문의하는 것이 효율적이라고 말하고 여름이나 휴가철에는 소형 항공기나 작은 공항에서 수화물 누락, 분실 사고가 더 빈번히 발생하므로 가급적 중요한 필수품은 휴대하도록 권고했습니다.